가죠, 18번. <clears throat> 자, 일단 느낌이 이래요. 문제 뭐야? 자, 하나가 2분의 1, fx가 2분의 1 x승. 자, gx가 로그 2분의 1 x야. 너무 좋다. 그러면 얘들아, 일단 이 f와 g를 딱 보는 순간 머릿속에 뭐 들어와야 돼? 아, 둘의 관계는 역함수 관계구나. 왜냐면 지수와 로그인데 밑이 똑같고 이동이 없잖아. 맞아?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릴 때 봐봐. 그냥 그래프를 막 그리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누굴 생각하고 그려야 돼? Y는 x를 생각하고 그려야 돼. 이렇게. Understand?
네.
그래서 요쯤 어디를 우리가 1이라고 치고 이쯤 어디를 뭐야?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1이라고 치면 지수함수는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니네가 항상 명심하고 이렇게 그래프 그릴 땐 있잖아. 내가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을 좀 부각되게 그려줘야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뭐 이런 그래프 그리는데 뭐 그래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를 1, 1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가 좁아지니까 보기가 어때?
네.
불편해지지. 그러니까 보통 나는 1을 이렇게 넓게 그리진 않지만 얘는 지금 내가 1을 넓게 그린 이유가 뭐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약간 니네가 좀 그러니까 문제의 경험을 통해서 미리 좀 확인을 해야 돼. 그럼 이때가 이걸 이렇게 그린 이유가 뭐지? 어차피 교점이 나오면 저 1, 1이라는 저 박스 안에서 나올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로그함수 그래프도 그리면 여기서 대칭이 되니까 얘는 대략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나올 거야. 괜찮아?
네.
그럼 얘가 얘기한 게 y는 얼마야? 로그의 2분의 1 x고, 맞아?
네. 네.
얘가 누구야? Y는 이게 2분의 1의 x승이야. Understand? 그리고 얘가 y는 x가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자, a가 뭐래? 기억부터 확인해 볼게. A가 1보다 클 때, 야, 그럼 f의 a하고 g의 a 중에 g의 a가 더 커라고 질문을 했어.
1보다 크다.
그럼 우리는 지금 현재 1의 위치가 어디냐? 여기가 1이야, 얘들아. 맞아?
네.
그럼 a가 1보다 크다면 a는 이거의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야. 그럼 요쯤 어디 a가 있으면 여기서 f의 a가 누구야? <clears throat> 이게 fx니까 지수함수 여기가 fa야. 그럼 ga면은 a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여기가 ga야. 그럼 얘는 이쪽으로 쭉 가고 얘는 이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무조건 요 새끼 얘보다 위에 있네? 그러니까 FA와 GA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저
그래, FA가 더 큰 거야. 근데 얘는 GA가 더 크다 그랬지? 그러니까 기역은 거짓인 거야. Understand? 됐어?
네.
그럼 이제 니은으로 넘어가면, 자, 니은은 의태가 수업 시간에 제일 많이 강조한 거야. 자, 두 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알파 베타가 같냐라고 물어봤지? 그럼 두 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걔는 언제나 어디 위에 있어?
1.
y는 x 위에 있으니까 x가 알파면 y도 뭐야?
아, 베타.
알파가 돼야지. 그러니까 이거의 교점이 뭐라 그랬어? 알파 콤마 베타라면 얘가 y는 x 위에 있으니까 이 두 개가 똑같은 값이 돼야 되는 거야. 맞아 틀려? 그럼 니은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매우 쉽지? 그 다음에 디귿으로 넘어가면 디귿은 뭐야? 자, 양수 AB에 대해서 잘 봐. B의 값이 뭐래? F의 A보다 더 뭐야?
크면 문제는 그러면 2의 A하고 G의 자 B제곱이 더 크냐라고 물어본 거야. 그럼 우리는 이때 봐봐. 괜히 우리가 AB의 크기를 지금 현재 알아? 문제에서?
네.
몰라. 왜냐 문제는 AB에 대한 언급이 없어. 그냥 AB가 양수라고만 썼어. 그치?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봐. B는 F의 A란 거는 자 이거란 얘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B는 사실 우리가 그냥 값이고 얘는 지금 뭐야? 이거니까 사실 우리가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지금 B와 A의 위치가 어딘지 잘 몰라. 저 그래프를 봐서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수식이야. 그럼 얘는 지금 2의 2고 봐봐. 그럼 G의 B제곱은 뭐야?
로그
로그의 2분의 1에 이거 아니야 지금? 근데 어차피 B가 양수니까 우리 여기는 2를 앞으로 뺄 수 있어 없어? 있지? 자, 옛날에 배웠어. 그럼 B가 양수란 조건이 없으면 여기는 2가 나갈 때 어떻게 돼야 되지? 절대값 들어와야 돼. 그럼 우리는 여기 아 2가 들어온 거니까 그럼 이 2를 지울 수 있잖아 양쪽에. 그럼 문제가 이걸 물어본 거야. 이해돼? 그럼 너무 좋지. 뭘 물어본 거야? 양변에 로그 2분의 1을 취하라는 얘기야. 그럼 내 말 잘 들어. 양변에 로그 2분의 1을 취해. 근데 2분의 1은 밑 1보다 뭐 한 거야?
작은
기억나는 거 없어? 양변에 밑이 1보다 작은 로그를 취할 땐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부등호 방향 바뀔 때 내가 세 가지 정리해줬어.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아니면 음의 지수를 취하거나 밑이 1보다 작은 로그를 취할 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걸 여기서 써먹어야지. 그럼 내가 양변에 로그 2분의 1을 취하는 순간 얘는 로그 2분의 1의 b가 되고 얘는 뭐야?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의 a승이니까 쓰자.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의 a승이니까 understand? A가 나가지. 2분의 1에 2분의 1은 얼마야? 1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 A가 돼. 그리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 됐어? 그럼 이게 이거지?
네.
그럼 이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 여기는 지금 여기 발전 18번은 그냥 지수로 감소를 가장한 거지 뭐 길이는 이렇게 쉽게 안 나와. 잘 기억해도. 그 다음에 우리가 발전 19번으로 넘어가면 발전 19번은 자 일단 니네가 이 문제를 풀려면 첫 번째로 잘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잘 봐. 일단 A가 0과 1 사이래. 자 질문. 자 A가 0과 1 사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얘들아? 함수 보면서 얘기해봐. A가 0과 1 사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그런데 fx가 세 가지로 찢어졌어. 이런 거 우리 구간변함수라고 부르죠? 그래서 ax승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리고 로그의 ax. 그런데 얘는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에서 1 사이일 때, 얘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들어봐. 우리가 구간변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니네가 할 일은 뭐지?
구간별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말 그대로 구간별로 끊어서 그려서 잘라야 돼. 그러니까 아, 잘은 모르겠으나 여기 봐. XY축이 이렇게 있으면 내 편의상 이쯤 어디 1이라고 하고 이쯤 어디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할게. 괜찮지? 그런데 지금 얘 A는 결국 둘의 밑이잖아. 1보다 작아. 그럼 지수함수 그래프 원래 어떻게 생겼지? 자, 손 들어. 그래봐. 지수함수 그래프 1보다 작으면. 그치? 이렇게 내려와야 돼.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데 언제까지만 써? 0보다 작은 쪽만 쓸 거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0보다 작은 쪽만 쓸 거니까. 여기가 x축이잖아. 맞아? 여기 y축. Understand? 그리고 0과 1 사이는 이 직선을 쓰겠대. 그럼 이 안에 1 집어넣으면 얼마야?
0,
0이고 이 안에 0 집어넣으면 1이니까 얘는 아, 잘은 모르겠지만 좀 격하게 그려볼게 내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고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나온 거야. 맞니? 그리고 1보다 클 때는 로그 함수 따라가는데 이 로그 AX도 밑 1보다 어때?
4,
작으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는 어디만 쓸 거야? 1보다 큰 쪽만 쓸 거니까 얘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아, 잘 봐. 얘가 y는 누구야? AX이고 여기는 얘가 누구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그리고 여기는 얘가 누구니?
로그 x,
얘가 로그 ax. 그래서 요 정도 그래프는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때 자 질문. 얘랑 얘는 서로 무슨 관계야?
컴,
역함수 관계고 봐봐. 이 문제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기울기가 얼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뭐 딱 느껴지는 거 없어? 뭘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의 내용 중 이것도 하나 정리해놔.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왔대. 무슨 말이야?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왔다. 기억해둬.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얘기야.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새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왜 이걸 강조했지 갑자기? 둘은 역함수인데. y는 x의 기울기는 얼마야?
1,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그럼 1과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아, 그럼 여기는 얘는 y는 x란 놈과 무슨 관계? 수직이구나. Understand?
네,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자질구레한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이렇게 문제 풀 때 차근차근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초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번 기회에 두 직선의 뭐야?
네,
수직 조건. 말 나온 김에 그럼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면 수직 관계고 기울기가 같으면 뭐지 얘들아? 그렇지. 기울기가 같으면 이때 얘는 뭐야? 두 직선이 평행한다. 이런 얘기야. 됐어? 그럼 우리는 이 놈을 보고 얘를 떠올렸어야 돼, 얘들아. 그러면 잘 봐. 그럼 여기는 얘랑 여기는 얘는 원래 역함수니까 둘은 대칭이지. 그리고 이게 수직관계니까 이쪽과 이쪽도 뭐야? y는 x의 대칭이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y는 x의 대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자, 기역은 너무 좋지 뭐. 기역에 뭐라고 써놨어? 야, f에 마이너스 3을 넣어서 5승을 하면 이게 f의 마이너스 15랑 똑같아 라고 질문을 했어. 이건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그럼 f 지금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었으니까 우리는 셋 중에 어딜 봐야 돼, 태성아?
아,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었으니까 우리는 셋 중에 어딜 봐야지?
세 번째 거요.
첫 번째 걸 봐야지. 마이너스 3은 음수잖아. 그러니까 x가 0보다 작은 이 함수를 따라가는 거야. 이해돼?
0보다 작은 거요?
x가 0보다 작을 때 이걸 쓰잖아.
네.
근데 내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고 싶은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은 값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야지. 이 얘기지. 그럼 얘는 좌변은 뭐야? a의 마이너스 3의 전체 5승을 하라는 얘기죠?
네.
그럼 얘는 a에 얼마를 넣어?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어라 이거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법칙에서 둘을 뭐 할 수 있어? 곱할 수 있으니까 둘은 같은 거. 맞, 틀려? 맞지? 이렇게 확인하면 되지. 됐어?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수능장에서 좀 봐. 그래도 내가 한 2등급, 3등급 받고 싶다. 그럼 이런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를 잘해야 되는 거야. 함수 쪽은. 정말 중요한 거야. 그래서 너네가 그래프를 많이 그려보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알겠어? 그 다음 이제 니은으로 넘어가면 니은 더 웃겨. 뭐래? 자, y는 fx가 뭐래? Y는 a라는 놈과 한 점에서 만나는 이런 질문을 했어. 태성아, 이 y는 a라는 직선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지?
Y는 A요?
그려봐. No. Y는 a 어떻게 생겼어? 우리 어제도 많이 그렸는데, 그치? Y는 a. Y는 a란 직선에 얘들아 y 값만 a란 얘기야. X가 누구든 y는 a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y는 뭐 3, 3 찍고 y는 5, 5 찍고 y는 10, 10 찍고 어제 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는 y는 a는 그러면 이거야. A가 달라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그럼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리면 교점 몇 개씩 나와?
네.
한 개씩 나오지, 어딜 가도, 그치? 그러니까 니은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이렇게 확인하면 되잖아. 그려놓고 확인해야 쉬운 거야. 명심해. 그 다음 마지막 디귿으로 넘어가면, 자, fx가 y는 x의 대칭이라는 건 처음부터 내가 얘기했던 거지? 왜냐면 얘랑 얘는 원래 대칭이고 역함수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얘랑 수직관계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대칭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때 수직이란 말이 없으면 대칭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디귿도 맞는 거니까 이거의 답은 얼마?
5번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얘들아 이 발전 19번 문제 같은 게 좀 어색할 수 있어. 하지만 발전 19번 문제 같은 걸 잘 풀어야 수능 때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거는 피할 수 없는 애들이니까 얘네가 차근차근 좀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네.
잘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자, 발전 21번으로 갈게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랬어. fx와 f의 역함수, 그러니까 지수 로그 함수에서만큼은 fx와 f의 역함수가 나와. 그러면 둘은 뭐라 그랬지 내가? 말해봐.
질문이 뭐였죠?
Y는 fx랑 f의 역함수가 교점을 갖는다면, 지난 시간에 내가 제일 강조한 게 뭐였어?
네. y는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걔는 y는 x 위에 있다 그랬지 항상. 그치? 그러니까 교점은 항상 알파 콤마 알파 형태가 나오고, 교점을 구하려고 해도 fx랑 역함수를 보는 게 아니라 fx랑 x를 보든가 역함수랑 x를 보든가. 그렇지? 그럼 여기는 21번에 그걸 물어본 거야. 자, 두 함수 이거 잘 봐. 하나가 누구냐면 y는 누구야?
로그 4
로그에 4에 x 플러스 p 더하기 q 요거하고 y는 로그에 자 2분의 1에 뭐야? x 플러스 p 더하기 q. 요놈의 역함수를 각각 fg라 그랬어. 들어봐. 요놈의 역함수가 누구야? f고. 자, 이거의 역함수가 누구야?
G
G야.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잘 들어. 이 문제가 물어본 게 역함수 정말 구하라가 아니야. 그럼 너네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여기는 요 놈을 y는 x에 대칭을 한 게 이거고, 여기는 얘를 y는 x에 대칭을 한 게 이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야, 근데 f랑 g가 만나는 점이 1,4라며. 그럼 내 말 잘 들어봐. 근데 이 둘이 만나는 점의 위치가 어디라고?
1,4
1,4래. 자, 이거를 y는 x에 대칭을 한 게 이거고, 얘를 y는 x에 대칭을 한 게 이거야. 근데 그들이 만나는 점이 1,4래. 그럼 얘네들은 어디서 만나야 돼?
1,4
이걸 다시 y는 x에 대칭을 시켜준 4,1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 이 문제는 그걸 물어본 거야. 이들의 관계가, 얘네랑 얘네의 관계가 y는 x의 대칭이잖아. Understand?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이걸 y는 x에 대칭한 게 이거고, 얘를 y는 x에 대칭한 게 이거지.
그럼 이걸 y는 x에 대칭한 건 이 교점과 만나야 되는 거지. 얘네랑 만나야 되는 거지. 이해해? 그러니까 이 문제의 의도는 야, 그래서 얘네 둘이 1,4에서 만나. 그러면 얘는 어디서 만나? 4,1에서 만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럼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여기다 4 넣고 여기다 1 넣으면 된다는 얘기지. 여기다 4 넣고 여기다 1 넣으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거 정리할게 미리. 그럼 얘는 1는 로그에 밑이 4고 2분의 1이니까 밑에 맞출 수 있잖아. 얼마로? 2의 제곱. 그럼 여기는 2는 뭘로 나와?
2분의 1.
그렇지. 그럼 얘는 아, 이게 아니라 2분의 1 로그의 2에 x 아이고 얼마? 4 플러스 p야. Understand? 더하기 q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4,1을 지나니까 얘가 1이 되면 자, 요거 2의 마이너스 1승이지? 지우야. 그럼 이건 뭘로 정리할 수 있어?
마이너스 2.
그치. 마이너스 1이 나가는 거지. 빙신아. 마이너스 로그의 2에 <clears throat> 4 플러스 p 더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근데 재밌는 거는 우리가 연립방정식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조금 세련되게 풀어 이제부터는. 그럼 얘는 지금 1, 1, Q, Q가 똑같으니까 내가 둘을 뭐 해버려?
예.
빼버리면 얼마야? 0이지? <clears throat> 이것도 지워지지? 그럼 여기서 얘 뺀 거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얼마야?
2분의
2분의 3에 로그의 2에 4 플러스 p. 끝! 이게 0 돼야 돼. <clears throat> 그럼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얘가 0인 거잖아. 그럼 끝났어. 얘가 0인 거지? 그럼 Q는 얼마야? 1이란 게 바로 나오지. 이 0이니까. 이해돼? 병신들. 자, 봐. 둘을 뺐지? 그럼 이거 두 개 빠지니까 0이잖아.
1. 네.
두 개 지워져서 이거 정리한 게 이거지? 그럼 여기는 2분의 3 곱하기 얘가 0 되려면 이 자체가 0이 돼야 된다고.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이게 0인 거잖아. 그럼 1은 얘 더하기 Q인데 이게 0이니까 Q가 1인 거잖아. 지우야, 그렇게 뭐 째려본다고 뭐 이게 뭐 돼? 잘 생각해봐. 이게 0이니까 Q는 1이잖아. 그래서 Q 값을 바로 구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그럼 이게 0 되려면 진수가 얼마여야 돼? 태성아. 로그 2에 얘가 0 되려면 진수가 얼마 돼야 되냐고.
4예요, 저거?
아니, 중요한 게 아니라 진수가 얼마가 돼야 로그가 0 돼?
2, 2요.
어?
2 아니에요?
얼마?
2.
2? 아이씨, 진짜. 이게 지금 내 잘못이야? 자, 얼마가 돼야 돼, 지우야?
뭐가요?
토요일 수업을 그만할까? 아니, 선생을 바꿔줄까? 자, 지금 우리 계획은 나중에 2반을 동반할 거야. 정시반을 2개 운영할 거야. 근데 그 둘 다 의퇴간다고 생각하지 마. 자, 똑바로 정신 차려 들어. 로그 2에 얘가 0 나오려면, 그러니까 로그의 값이 0 나오려면 진수가 얼마여야 되냐고.
0이요.
어?
0.
0?
똑같은 새끼들이구만. 그래서 둘이 같이 거기 앉아있는 거야? 아니 우리가 배운 로그의 값에서 아 이게 진짜 곤란한데 이러면 얘들아 우리 안 하는 게 맞아. 네 생각은 어때? 아니 공부를 안 하고들 있잖아. 니네 여기 올 때 처음에 열심히 하겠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 있잖아. 너네 속으로 그럴 수 있어. 아니 질문 대답 하나 못한 걸 가지고 왜 그래? 그 질문이 무엇이냐가 중요한 거야. 근데 로그에서 야 로그에서 진수가 얼마가 돼줘야 0이 되냐고. 이게 1이 돼야 0 되는 거잖아. 로그 A1이 0이라 그랬잖아. 그때 내가 그거 얼마나 강조했어? 밑이 누구든 간에 진수가 1 돼야 0 된다라고 내가 선생님 몇 번 얘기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네가 말한 여기가 지금 현재 2인데 태성아, 여기가 2가 되면 얘는 1이야. 그리고 넌 더 웃긴 대답을 했어. 여긴 0에 들어갈 수 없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좀 약간 너희들을 보고서 너무 이상한 꿈을 꾼 건가? 그런 거야? 자, 말을 해봐. 내가 너네들을 정말 인서울 시킬 수 있다는 거는 그게 나 혼자만의 생각이었나? 너네가 인서울하는 걸 별로 이렇게 간절하게 생각하지 않나 봐. 그런 거야, 태성아? 그런 거냐, 지우야? <clears throat> 나는 있잖아. 너네가 들어와서 혹시 다른 애들이 들어와서 너네 분위기를 해칠까봐 난 다른 애들도 안 받고 있어, 지금. 웬만하면. 근데 여기서 이미 해쳐졌는데 굳이 안 받을 이유가 있을까, 학원이? 근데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내가 봤을 땐 너네보다 훨씬 더 잘해. 그럼 걔네들에 맞춰서 가는 게 맞지? 그럼 너네들은 나중에 또 도태돼. 자, 다시 한번 이게 협박이 아니야. 대안이 있어? 우리 학원에 그만두고 너네가 다른 학원 가서 정시를 준비할 대안이? 그럼 공부를 해야지, 얘들. 내가 이랬잖아. 노력을 덜해서, 노력을 덜 하려고 정시반에 맞는 게 아니야. 너네들도 마찬가지야. 노력을 덜하고 지금의 현 상태를 유지해서 대학을 갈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돼. 졸라 열심히 해야 돼. 근데 까먹을 수 있어. 인정해 내가. 하지만 까먹지 말아야 될 내용들이 있는 거야. 그리고 헷갈리지 말아야 될 내용들이 있는 거고, 지금 지우는 오늘 와서 여기 계속 지금 멍 때리고 있어. 뭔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멍 때리고 있으니까 질문이 나왔을 때 대답을 못 하는 거야, 처음에. 뭘 물어봤는지를 듣질 않았으니까. 잡아. 그럼 여기는 얘가 얼마 돼야 돼? 1 돼야 돼. 그럼 4 플러스 P가 1 되려면 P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그러면 이렇게 P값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 문제는. 그러니까 이거는 봐. 막 계산을 졸라 복잡하게 하는 게 아니라, 아, 대칭, 대칭, 역함수, 역함수? 교점 여기, 그럼 이걸 거꾸로 대칭시키면 얘는 여기서 만나겠네? 이걸 찾아내는 거야. 중요한 거야. 알겠어? 잘 체크해 두시고 이거 하나 찍어놔. <clears throat> 아니면 수학은 어차피 안 될 거니까 그냥 국어 영어만 해서 그냥 경기권으로 갈까? 내 생각에 국어 영어로 경기권에 가려면 최소 2등급 이상은 받아야 되거든. 그것도 나쁘지 않잖아. 어떻게 생각해? 그렇게 할까?
그렇게 할까 지금? 아니 그렇게 해도 괜찮아. 나는 어차피 선생님 상관없어. <clears throat> 그리고 명심해. 정시반을 오픈은 시킨 건 의태지만 나는 있잖아, 원래 그런 성격이야 얘들아. 투자 가치가 없는 거에 에너지 쏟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나는 진짜 그래. 근데 선생님이 태성이가 처음에 막 열심히 할 것 같고 착하고 이래서 아 그럼 한번 해볼까? 물론 힘든 일이겠지만 그러고서 시작을 한 거야. 근데 이렇게 잔소리가 끊임없이 계속 매 시간마다 나오면 어떡해? 그래 안 그래? 그치? 자, 똑바로들 하자. 그럼 22번으로 넘어가 봐. 그럼 22번도 이게 좀 웃겨. 뭐냐면 22번이 좀 어려울 수 있어 얘들아. 잘 들어. 문제 뭐라고 써있죠?
Y는 10의 x.
자, y는 10의 x 얘를 봐봐. x축으로 k만큼, 그 다음에 y는 로그 10의 x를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더니 두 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났대. 들어봐. 그럼 얘들아, 요걸 x축으로 k만큼 이동시킨 거는 이거네. 맞아? 태성아?
플러스 아니에요?
한 10번 얘기했다. X가 들어갈 자리에 반대부 x-k. 그러면 y는 봐봐. 로그 10의 x를 y축으로 k만큼 이동시키면 어떻게 돼? Y가 들어갈 자리에 y 빼기 k, 마이너스 k가 넘어오니까 이렇게 돼. 그럼 얘는 봐봐. 밑이 얼마야? 10. X축으로 k만큼 이동했지? 얘는 밑이 얼마야? 10. Y축으로 k만큼 이동했지? 그럼 우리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대 둘의 밑이 같고 이동이 반대니까 이 둘은 무슨 관계?
점수.
역함수 관계. 그럼 얘는 y는 x에 대칭이 돼야 돼, 그치? 근데 이게 몇 개 점에서 만난다고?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 그랬어. 그런데 문제 뭐야? <clears throat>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2일 때 k 값을 구하래. 봐봐. 그럼 난 이렇게 생각해. 그럼 일단 이런 문제 나오면 그래프를 그려. 그럼 x, y축이 있어. 자, 얘들아. 그럼 이 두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거 아니야, 지금?
네.
그러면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누굴 먼저 그려야 될까? 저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마이너스.
그치, y는 x를 먼저 그려야 돼. 왜? 그래야 거기에 대칭된 그래프를 그릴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일단 y는 x가 이렇게 생겼어. 괜찮아? 그리고 지수함수를 아무렇게나 그려. 그럼 지수함수가 이렇게 치고 나갔다고 생각할까? 그럼 얘가 y는 누구야? 이거지? 그럼 로그함수는 어떻게 생겼어야 돼? 말해봐. 로그함수는 요렇게 생겼어야 돼. 맞니 얘들아?
네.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랑 여기잖아. 자, 잘 들어. 괜찮아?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랑 여기인데 이 거리가 얼마?
루트 2.
됐어. 근데 내가 이런 말 했어. 그럼 요 길이가 루트 2라는 얘기지?
네.
그때 k를 구하라는 얘기야. 맞아? 응? 그러면 저기가 루트 2라는 게 어떤 의미인 것 같아? 너무 어렵나? 어떤 의미인 것 같아?
제
어? 내가 어제 이런 말 했지. 야, y는 x라는 놈은 좀 특이한 놈이야. 물론 들어간 x랑 나온 y가 똑같다는 의미도 있지만 언제나 여기가 45도라 그랬어. 그럼 여기가 45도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아무렇게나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 만들잖아 얘들아. 아무렇게나. 그럼 여기가 45도면 여긴 직각이 여기도 45도가 돼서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삼각형은 다 직각이등변이야. 여기서 하나 기억해. 그럼 직각이등변에 여기가 45도면 이 비율은 어떻게 되지?
1대1 대
그래, 1대1대 루트 2야. 그러니까 이 길이가 루트 2라는 것은 요점과 요점을 기준으로 내가 여기서 하나의 직각삼각형 만들었을 때 understand?
네.
여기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1, 1이라는 얘기야. 이걸 찾아내야 돼. 왜냐면 여기가 45도니까. 선생님, 여기가 45도라고 그러셨잖아요. 잘 봐. 이 y는 x 기준으로 봐봐. 여기다 선을 그었어 내가 이번엔. 평행하지? 여기다 선을 그었어. 평행하지? 그러면 여기는 이 각도 45도가 되는 거야 똑같이. 그러니까 y는 x 위에 두 점을 찍어서 직각삼각형을 무조건 만들면 걔는 무조건 직각이등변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요게 나중에 은근히 문제 풀 때 어때 얘들아? 많이 쓰이니까 잘 기억해도. 그럼 게임 끝. 아, 왜? 그럼 여기가 얼마야 얘들아? 알파면 여기는 얼마지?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이야. 그런데 내가 그 알파 플러스 1을 여기다 집어넣은 게, 자, 둘 다 요거잖아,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럼 우리는 의태는 그냥 이거야. 이 알파 플러스 1을 요 안에 집어넣은 게 노란색 곡선을 볼게. 그럼 얘는 로그에 얼마야? 10에 알파 플러스 1 이거지? 이건 좀 어려운 문제 맞아. 그리고 내가 여기, 왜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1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집어넣어? 여기다 얼마를 집어넣어? 알파를 집어넣어. 그럼 그것도 어떻게 돼? 로그에 10의 알파 플러스 k 이렇게 되지 않겠어?
네.
그러면 잘 봐. 이 값이 여기고 이 값이 여긴 거야. 그럼 내가 두 개를 뭐 하면 돼? 뺀 건 얼마가 돼야 되지? 자, 이 값이 여기고 이 값이 여긴 거야. 그럼 내가 여기서 이걸 뺀 건 1이지. 그러니까 이게 1이 돼야 돼. 이걸 찾아내야 돼. 굉장히 중요한 거야. 됐어? 그럼 앞으로 니네가 이런 문제 많이 풀어야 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에 지금 한번 아, 이런 느낌이 있구나라는 거 한번 봐도. 그러면 이제 끝났어. 좌변은 k가 지워지지?
네.
끝났어 이제. 그럼 얘는 로그에 10의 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로그 10의 알파가 1인 거잖아. 그럼 우리 로그에서 둘을 뭐 할 수 있다고 배웠어?
반대.
그래. 그럼 얘는 로그의 10의 알파분의 알파 플러스 1이 1이 돼야 돼. 그럼 여기는 요 아저씨가 1 되려면 이 진수인 알파분의 알파 플러스 1은 얼마가 나와야 돼? 그렇지. 그럼 얘를 넘기면 알파 플러스 1은 10알파니까 알파는 얼마일까?
아이씨. 넘기면 9알파니까 알파는 9분의 1 나오잖아.
아.
됐어?
네.
그럼 여기는 요 놈이 어디 지나가야 돼? 9분의 1, 9분의 1을 지나가야 돼. K가 나왔네. 나오지?
네.
그렇게 마무리 짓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얼마? 9분의 1, 9를 지나가는 거니까 마지막은 9는 로그 10의 9분의 1이면 얼마야? 마이너스 로그의 10의 9야. 오케이?
네.
여기 넘어가면 9 플러스 로그 10의 9. 근데 보기에 있어 없어?
없어요.
9 플러스 로그 10의 9.
아, 있어요.
있어?
2의 로그 10의 3.
잠깐, 잠깐, 잠깐. 어? 아, 상수 K가 9 플러스 왜 보기에 없지?
그거 3의 제곱해서 여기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럼 앞에가 9가 돼야 되잖아.
아.
알파가 9분의 1. 아, 쏘리. 여기 9분의 1이다, 얘들아. 왜냐면 같은 값이잖아. 9분의 1, 9분의 1. 여기가 9분의 1이 돼야 되지?
네.
그러니까 얘는 9분의 1 플러스 2 로그 10의 3. 답 몇 번?
1번.
1번인 거야. 지금 22번은 요 풀이를 보면서 잘 체크해놔야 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여기가 루트 2면 요게 y는 x 위에 있는 두 점이니까 1대1 대 루트 2의 비율을 가져야 되는구나. 요거 잘 체크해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요거 22번 잘 체크해 두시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질문 끝.
네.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에 자, 뭐라고 써있니? 그래프를 이용한 대소관계라고 써있지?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기본 5번에 보면 문제 어려워 보여, 쉬워 보여?
어려워 보여요.
근데 여기는 기본 5번에 얘들아 봐봐. 선생님 봐봐. 그냥 그래프 그리면 답 나와. 쫄지 말고 이 위에다 그려. 알겠지?
네.
자, 우리는 몇 번을 풀 거냐면 23번, 24번을 시간을 줄 테니까 풀어봐. 그리고 그걸 풀면서 아마 오늘 배우는 지금 이 세 문제 좀 펼쳐질 거야. 하지만 우리가 넘어야 되는 선이야. 알겠어?
네.
25번 세 문제 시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봐. 일단 그래프 그려놓고 봐야 되고 모든 거 다 그래프로 풀어야 돼 지금부터는.
네.